킴, 왜 도망가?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 오늘 마리나베이 왔습니다. 며칠 있다가 제 생일이어가지고 우리 엄마들이랑 같이 브런치를 하기로 했어요. 저희 여기는 마리 TWG를 아니다. 저인가 보다. 우리가 레스토랑을 예약한 거니까 여기 아닐까? 설마 바로 옆인데 나보고 다시 두 군데를 전화하라고 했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치?
여기 그냥 들어가도 되겠다.
여긴 것 같아, 그치? 자리가 널널한데? <laughs> 안녕!
이게 다 한복처럼.
<laughs> 어머머머머머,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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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Comes with the berries and caramel, so this
이거 보통 그 자체 가리기.
좋아, 좋아, 좋아. 왜냐면 근데 너무 예쁘게 나와요. 축하합니다. 언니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싱가포르, 런던 싱가포르 티. 색깔이 되게 진하네, 이게.
이거 플레이도우 냄새.
플레이도? 플레이도우 약간 이런 향 나잖아. 빠졌어. 아니, 영상이 확 달라.
많이 빠졌네.
어떻게 빼셨어요, 어머니?
스티커 있어.
스테퍼. 저는 잠시 자랑을 할게요, 여러분.
별로 없어.
저희 남편이 생일이라고 이거를 사준 거.
너무 예뻐요.
<laughs> 귀걸이도 같이 사준 거. 남편 없으니까 또 자랑을 해야죠, 여러분. 좀 안 입고 와도 <laughs> 죄송해요. 이번에 좀 나이 많이 든 좀 특별한 생일이라서 남편이 한턱 쏘셨어요. 비아쌤, 오늘 왜 겨울옷 입고 오셨어요?
추울 줄 알고.
아, 추울 줄 알고.
니트를 입었네요. 겨울 분위기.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쁜데 땀 나실까봐 걱정이에요.
지금 저 너무 집중받으면 땀니다.
<laughs> 이거 클럽 샌드위치. 맛있겠다. 이거 내 건 linguine, mushroom linguine.
and the lobster avocado mayo.
아보카도 뭐지 이게? 아, crab 아보카도인가?
랍스타 아보카도.
랍스터 아보카도. 그 랍스터 아보카도. 예쁘다. 헉, 맛있어. 이거 맛있어.
맛있죠, 이거?
맛있어, 맛있어.
여기 피클 양파랑 소스 같이 먹으면.
인정, 인정. 이제 혜진이, 우리 혜진이 날짜는 아직 안 나왔는데 베트남으로 간답니다.
이러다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안 갔으면 좋겠어. 베트남에.
베트남에 사신 분 DM 주세요.
괜찮네. 더보기란에 인스타그램을 넣어놓겠어요.
무서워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베트남에 계시는 분들 DM 주세요. 혜진, 다현이 엄마.
달래도 있어서 달래도 사와가지고. 달래 어디서 팔아?
거기 초록마켓이래요.
초록마켓이 뭐야? 나 처음 들어. <laughs> 그 초록마트는 뭐야?
언니 옥차드에 초록 마켓이라고, 마트 아니라 마켓이라고 313.
마켓.
한국 슈퍼가 생겼어요.
313 한국?
그래서 풀무원 거도 들어오고 조금 여기 기존에 없었던
아, 그럼 고려 마트 같이 이렇게 딱 매장이 있는 거야?
있어요.
아,
한국의 자연드림이랑 한살림.
아,
그리고 우유도 상하목장 우유도 들어오고
자연들이
아, 거기가 주가 이제 가공식품이 아니라 저런 건가?
치즈도 다 들어와요.
약간 신선한 것들? 초록.
야채도 있고
거기가 난 것 같아?
고려마트랑 안 겹쳐요.
안 겹쳐? 내가 왜 켰냐면은, 우리 다, 킴도 그렇고, 비아도 그렇고, 카통이란다. 그 락사를 먹는 것 같은, 좋아하는 것 같은데, 한마디를 안 했어. <laughs> 혹시 혜진은 락사를 못 먹습니까?
안 먹어봤어. 못 먹어봤어요, 아직.
안 먹어봤어? 한 번도? 그냥 토스트박스에서도? 그래, 우리 가자. 카통 락사를 가자. 우리 지금 싱가포르 사신 지 이제 곧 베트남 가실 분인데 너무 로컬 음식을 안 드셨네.
여기 왜 사나요?
우리 카통 락사. 아니, 우리 이스트 코스트였던 걸로 같은데 거기에 원조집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있어.
근데 처음 입문자인데 괜찮겠어요?
아, 그래, 입문자니까.
근데 일단은 인스턴트를 사가지고 그냥
아니야. 우리 입문자니까 그냥 바로 가자. 여기 TWG의 시그니처인데 너무 조금 있네. <laughs> 이런 거 이렇게 여기 여름 나라라서 그런지 요즘에 스웨터 보면 이렇게 입고 싶다는요. 여기도 룰루레몬이 있었네요. 아, 예쁘다. 에스티로더. 오, 너무 예쁘다. 이게 다 저기 팩 안에 들어있나 봐요. 요거랑 이런 섀도우랑 이 립스틱 다 들어있나 보다. Is this $109?
Yes.
Wow. 보여줄 거 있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저게 다 들어있는 게 109불이래. 선물 세트가.
와.
이게 약간 퀄리티 의심스러울까?
에스티로던데?
짠! The Warehouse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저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근데 여기가 굉장히 괜찮다는 얘기를 들었었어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를 얹혀주네요. 아, 여기 설명이 되어 있는데 호가 중국어로 할머니라는 뜻이래요. 어머, 상민 씨 왜 이렇게 예쁘게 봐. 여기 너무 어둡다. 근데 분위기는 좋은, 아, 그래요? 분위기는 좋은데 찍기가. 상민 씨가 몇 번 와봤다고 해서 상민 씨 추천 메뉴를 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이 피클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요것만 보고서도 여기 음식이 되게 맛있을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듭니다.
Start with this first, if
아, 나 너무 빵 터졌네. 이거 같이 해요, 상민 씨. 상민 씨 먼저 해요.
언니는 오늘 queen이니까 나는 이거 해주세요.
나는, 이거 happy
어머, queen! Princess로 해줄까요? Queen으로 해줄까요?
Princess가 좋은데 아직은. 나 이제 queen이야. Princess, 아직은 princess. <laughs> 뒷걸음 치는 거 봤어? <laughs> 아, 내가 좀 우울한 얘기를 했더니 우리 상민 씨가 얼른 꺼내줬어. 비키 안녕. 맞아, 비키 생일 때도 했었잖아.
뭐 한 거 있어? 나 도통하다고? 아니, 나 지금 이거 맞았냐고 물어보려고 했어.
아무것도 안 했어.
예쁜데? 아니, 여기는 가냘픈데 여기는 왜 이렇게 통통하지? 괜찮은데?
통통하네.
말 잘못했네.
아, 너무 예쁘다. 이걸 아까워서 먹겠어? 막 이래.
We have the popiah skin here, lettuce and bean sprouts.
자, 여기 있는 걸 다 넣으면 되는데 coriander를 아무도 못 드세요. 촌스럽게. <laughs> 아, 근데 유전자라며. 아, 좀 잘 짠 것 같아. 잘 만 것 같아. 맛있다. 피가.
<laughs> 너무 많은데?
마지막이라 담았다.
클리어.
우리는 이제 바로 나갑니다. 여길 갔어야 돼. 오.
근데 그쪽이
나 여기 걸어올 때 사람들이 막 봤거든. 왜 그랬나 했더니 이거
쓰고 왔어?
옆에 테이블에서 남자가 보면 날 보면서 웃었거든. 그러니까 또 다른 생일자. 여기 너무 예뻐요, 상민 씨. 너무 마음에 들어.
오늘 송혜교 닮았지 않아? 송혜교지 않아 오늘? <laughs> 송혜교치 이뻐요 오늘.
케이크 잘 어울려요. 너무 귀여워. 다 있어, 다 있어. 오늘. <laughs> 뭘. 어머, 봐봐. 아니, 디자인도 보여줘요. 엠주 좋아. <laughs> 어머, 목걸이에요?
목걸이에요. 마음에 들지 모르겠다.
네, 예뻐요. 저 이런 거 찾고 있었어요. 살려고 하고 있었는데.
예쁘네.
이게 캐주얼한 것도 괜찮고 약간 이렇게 브이넥 드레스 할 때도 예쁘고.
예쁘지? 예쁘다. 맞아. 이게 layered하게도 예쁘네. 요즘 골드랑 실버랑 섞어서 하는 것도 예쁘대요. 아, 센스 있어. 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Thank you. 생일 축하해요.
하나, 둘.
Wow.
라라몰, 라자다의 라라몰이라고 있어. 라라몰 싱가포르거든? 거기에 엠주께 이제 글로 들어온 거지. 거기서 산 거야. 한국에서 주문하면은 시간 오래 걸리잖아요. 아직은 저는 아니야. 다는 아니야. 맛있어요, 상민 씨?
먹어주세요.
아, 고수. 이걸 아이스크림이랑 먹으면 어떨까?
이상할 것 같아.
왜? 어때요? 맛있는데. 아이스크림 먹어도? 응, 괜찮은데 뭔가.
생일 축하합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는 생일 파티를 즐길게요. 좋은 하루 되세요.
상민 씨 한마디 해줘요. <laughs>
우리 생일 때마다 하는 거, 이거 뭐야? 테이블톡. 질문을 하면은 뽑아서 답변하는 거. 뭐야? 왜?
What's the best way to break up a relationship?
<gasps> 질문은 받았지만 답변은 우리끼리 할게요. 안녕.